내 남편이나 내 남자친구가 유흥업소에 출입했는지를 알려주는 이른바 유흥탐정이 요즘에 굉장히 성행하고 있다고 하는데요. 이 유흥탐정이라는 거는 특정인이 유흥업소에 출입한 기록이 있는지를 확인해서 알려주겠다고 하는 일종의 온라인 흥신소라고 합니다. 여기에는 이제 십만 원을 입금하면은 특정 전화번호에 대해서 유흥업소 출입 여부를 십 분 이내에 알려를 주고, 또 삼십만 원을 내면은 또 해당 기록을 삭제해주기도 한다고 합니다. 이처럼 최근에는 어떤 인터넷 검색 엔진에서 유흥탐정이 월간 만 사천 회 정도가 검색했다는 통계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또 성행을 하고 있다고 해서 요즘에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. 유흥탐정으로 인해서 파혼을 당한 남성이 자신은 단 한 번도 성매매 업소를 이용하지 않았다고 하면서 유흥탐정 운영자를 경찰에 고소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하지만 이제 혐의 없음으로 결론이 났는데요. 그 이유는 피해자가 성매매 업소를 이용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유흥탐정 운영자를 처벌할 수 없다는 것이 경찰 측 입장이었는데, 유흥탐정 운영자를 명예훼손으로 고소를 하는 사안인데, 명예훼손의 경우에는 공연성, 전파 가능성이 있어야 되는데 설령 그 성매매 출입 기록이라는 것을 약혼자에게 알려주었다 하더라도 그 약혼자는 다른 곳에 전파할 가능성이 없다고 보아서 이런 명예훼손 부분은 혐의가 없다라고 본 것입니다. 이런 유흥탐정의 심각한 문제점 네 가지가 있습니다. 그 첫 번째로는 이른바 먹튀. 유흥탐정은 정식 서비스가 아니라 불법 사이트나 서비스이기 때문에 돈만 받고 한마디로 잠적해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기 때문에 특히 유의하셔야 되고요. 두 번째로는 협박 가능성도 있습니다. 더 심한 경우에는 의뢰자들이 제공한 의뢰자 및 대상자의 개인정보를 모아서 이를 제이의 데이터베이스화해서 조회당하는 남성에게 누구누구 여친으로부터 이런 유흥탐정을 의뢰했으니 이런 정보를 삭제하기를 바라면은 돈을 내놔라 라고 해서 양쪽에서 다 돈을 뜯어내는 신종수법까지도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는 개인정보 보안의 부재입니다. 유흥탐정의 사이트 보안은 허술하기 때문에 업소 사장이나 직원, 의뢰자까지 인적사항이 모두 공개될 수 있습니다. 추가로 의뢰하는 것은 본인의 개인정보가 그대로 노출된다고 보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. 마지막으로는 법적 처벌 가능성입니다. 자신의 남친이나 남편, 지인 등의 번호를 상대의 동의를 받지 않은 채 의뢰한 경우에는 개인정보보호법 제칠십일 조에 의거해서 처벌이 가능합니다. 현재는 텔레그램이나 카톡을 통한 수법의 경우에 대부분 핸드폰 번호와 계좌이체, 입금이 필수적이기 때문에 불법 운영자에게 의뢰한 것만으로도 교사범이 되어서 형사적으로 큰 처벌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렇듯 유흥탐정 의뢰는 엄연히 불법행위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.